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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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먼저 내가 먼저 부딪히고 꽝. 바쁘다 바뻐 보복운전 안돼요 정지 먼저가고 양보운전 최고. 대한민국 배려 운전 행복해요 사랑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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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음성군수 이필용입니다. 배려하고 양보하는 따뜻한 교통문화 실천운동에 동참하고자 이곳 반기문 평화랜드에서 우리 음성군민의 의지를 율동으로 보여드렸습니다.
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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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먼저 내가 먼저 부딪히고 꽝. 바쁘다 바뻐 보복운전 안 돼요 정지 먼저 가고 양보운전 최.
나눔과 베품을 실천하는 고장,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님의 고향 우리 음성군에서 배려교통문화 실천에 앞장서겠습니다.
대한민국
다음 릴레이 주자를 지명하겠습니다. 안병용 의정부 시장님, 장석현 인천 남동구청장님, 채인석 화성시장님 세 분을 지명합니다.
행복해요. 사랑해요.
2주 내에 배려교통문화 안전 동영상을 페이스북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